삼백육십오 일 상승 alt만 노리는 알트코인 삼육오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칠십이고요. 어제자에 비해서 비트코인이 잠깐 하락세를 보이면서 살짝 내려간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탐욕 지수, 이 지수가 오른쪽으로 꺾일수록 추세는 상승 추세다. 하지만 숫자가 높아질수록 주의를 해야 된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폴리메시 차트고요. 일 차적으로 한번 상승 후 지금 바닥을 다지고 다시 올라가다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이 구간에만 파셨더라도 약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었다. 하지만 재차 하락 후 지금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을 주는 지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냐, 이 부분은 일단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시잖아요. 이렇게 수익권이다가도 이렇게 급락이 갑자기 나올 때, 이런 급락이 갑자기 나올 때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대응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번호로 알트코인 삼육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 대응 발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릴 코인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 솔라, 예전에 스와이프였죠. 이 솔라 코인이 유명해진 이유가 바이낸스, 바이낸스가 묻은 코인이기 때문에 유명세를 타서 업비트에 상장을 하고 이천이십 년 불장 때 이십일 년까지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내려주는 모습, 그리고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지금 엄청난 거래량, 이 거래량을 만들어주는 부분에서 지금 보시면 이때가 언제냐, 지금 보시는 이 구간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졌죠. 업비트에서는 솔라였으나 바이낸스에서는 아직 스와이프였다. 이게 rebranding 이슈 때문에 뒤늦게 이제 토큰 swap을 하면서 상승을 해주었죠. 이때 퍼센트로만 보아도 거의 이백삼십 퍼센트, 거의 육 일 동안 이백삼십 퍼센트나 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이 상승률이 그냥 상승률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주봉상 나오지도 않는 거래량을 여기서 다 분출을 했다. 즉 뭐냐, 여기는 큰 저항이 있는 구간은 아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일봉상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주고 한 차례 상승 후, 한 차례 상승 후 지지를 받고 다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일 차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다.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꽤 길죠. 삼백이십 원, 삼백이십 원 구간이 마의 지지 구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모아가시는 분들은 삼백오십 원 이 부근에서 일단 손절을 잡으시고 손절이 나갔다, 이 구간에서 다시 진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구간이 깨진다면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밑에서는 다시 바닥을 다질 때까지는 충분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 하지만 지금 돌리는 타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일단 일 차적으로 이 구간에서 모아가시고 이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차트가 그냥 가지 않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머지 대응 부분은 일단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잖아요. 이렇게 샀다 팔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번 이렇게 하실 수도 없는 노릇이고, 나머지 대응은 아래 번호로 아래 번호로 알트코인 삼육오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설명해드렸던 코인 말고도 불장전까지 크게 드실 수 있는 코인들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트코인 삼육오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